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이제 하체를 여기 스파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른쪽 골반을 넣어서 궤도를 shallow하게 만들어서 인아웃 스윙을 하는 연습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아무리 이 드릴을 한다고 한들 인아웃 궤도가 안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초보자. 우리가 프로들도 상체에 힘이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미스를 해서 채를 놔서 피니쉬를 끝내잖아요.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상체 힘 들어가는 게 정도가 고수나 프로들보다 훨씬 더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아무리 이 연습을 시켜도 결국 top에서부터 힘이 이렇게 시작 때부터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 이 상체 힘이 들어가고 오른쪽 어깨 힘이 들어가고 그럼 오른쪽 골반까지 힘이 들어가면서 가파르게 떨어지겠죠. 몸 궤도도 바뀌게 되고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궤도가 백스윙에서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게 이제 오른쪽 팔 라인 혹은 이 어깨, 오른쪽 어깨 라인으로 이 샤프트가 떨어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궤도거든요. 근데 이렇게 힘이 많이 오른쪽 골반까지 연결돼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 샤프트가 어디로 떨어지는지를 보면 목 라인 아니면 귀 라인 할 때 오른쪽 어깨 라인보다 더 앞쪽으로 가파르게 떨어져요. 그러면 깎아치거나 찍어치거나 거리를 손해보거나 이런 구질이 되게 많이 나오겠죠. 이런 분들은 백스윙을 해서 우리가 백스윙 한 다음에 다운스윙 시작을 어떻게 해요? 하체로 하죠. 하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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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체 이렇게 임팩트가 와야 되는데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서 가팔라지는 분들은 상체로 시작해서 상체로 끝나버려요. 그럼 우리가 top에서 하체 리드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해봐야겠죠? 근데 자, 이렇게 가파르게 떨어지는 분들은 아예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이 허리를 놔서 스파인 앵글 만드는 거를 좀 접어두시고 top에서 하체를 이렇게 막아서 상체도 막히게 돼서 채가 shallow하게 떨어져서 인아웃 되는 걸 바라지 마시고 top에서 바로 하체 회전으로 시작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 기준점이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하체 왼쪽 골반이 회전될 건데 그 정도가 우리가 오른쪽에서 봤을 때 내 엉덩이가 재빠르게 양쪽 엉덩이가 보인다는 느낌으로 회전을 하시면 돼요. 자, 이런 느낌보단 이런 느낌. 과하게 표현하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하셔도 절대 이렇게 안 된다는 점. 자, 근데 백스윙에서 또 하나의 오류가, 우리가 백스윙을 해서 하면서 top에서 힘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절대 하체 먼저 한다고 한들, 지금 보면 오른쪽 어깨랑 손에 힘 많이 들어가 있죠. 하체를 돌려도 힘이 또 들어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때 내 헤드가 백스윙 top에서 내 몸 뒤쪽, 내 뒤쪽, 뒷사람한테 있는 걸 버티는 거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하체가 시작이 돼야 내 왼쪽 골반과 헤드가 멀어지면서 하체 리드가 되면서 shallow하게 떨어지면서 헤드가 뒤따라오면서 임팩트 팔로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백스윙 top이 내 몸 뒤쪽에 있는 거 버티는 것만 유지해 주시면 거기서는 하체를 최선을 다해서 열면 돼요. 자, 지금 저는 과하게 보여드리기 때문에 우측을 갔죠. 하지만 상체 힘이 강한 사람들은 적절하게 하체와 상체 힘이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맞아 떨어져서 들어오게 돼요. 자, 딱 기억해야 될 거, 백스윙, 헤드 top 위치 유지해주기, 하체 시작해주기, 뒤따라오는 거 느껴주기, 그 다음엔 편하게 스윙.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하체를 막아서 버티자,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알려드린 이 좀 간단한 드릴만으로도 훨씬 더 하체 쓰임이 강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이거를 좀 해보고 다운스윙 궤도, 이 샤프트의 궤도가 어디로 떨어지는지 차이점을 느껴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나요?
네, 완전 이해가 쏙쏙 됐네요.
확실한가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